시편을 노래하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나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7월 2일 토요일 큐티온 시편을 노래하다 함께 들은 곡은 핫한 찬양팀이죠. 위러브가 불렀던 모든 상황 속에서입니다. 제가 이 곡을 사실 처음 듣게 된 것은 지금으로부터 한 20여 년 전, 오래됐죠? 2003년쯤이었는데요. 제가 활동하던 청년부에서 찬양팀이 있었는데 그 찬양팀에서 앨범을 냈어요. 그 찬양 앨범을 냈던 그 곡 안에 들어가 있던 곡이 이 곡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잘 알려지지 않았던 곡이었는데 이 앨범이 좀 잘 되고 많은 분들이 듣게 되면서 이 곡도 많이 유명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도 다른 예배팀이나 찬양팀에서도 많이 부르게 됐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이 시편 28편을 읽고 묵상하면서 이 곡을 함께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했던 이유가 있는데요. 이 시편 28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아마도 다윗이 아들 압살롬으로부터 배신을 당하고 쫓김을 당하고 있을 때에 기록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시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어달라고 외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잠잠하신 것 같고 응답하시지 않는 것 같죠? 위험에 처해 있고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때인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간절히 기도한다는 것은 자신이 겪고 있는 상황을 감찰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인도하시며 해결해 주실 분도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태도에서 나오는 행동입니다. 누군가는 삶의 위기나 힘듦 가운데에서 다른 것들을 통하여서 자신의 마음을 위로하거나 상황을 벗어나려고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같은 상황에서 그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게 하나님을 찾죠. 그것이 그리스도인이 누리는 특권입니다. 어떤 상황이든 상관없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 믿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세요. 오늘 시편 28편 6절부터는 응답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나의 힘, 방패, 도움, 기쁨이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상황에 함몰되어서 불확신 가운데 시작했던 이 하나님을 향한 간구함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라고 하는 그 확신으로 끝맺음 되고 있는 것이 시편 28편이죠. 사실 오늘 우리가 들었던 이 모든 상황 속에서라고 하는 찬양은 시편 57편의 일부를 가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상황 속에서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 가운데에 나의 영혼이 하나님 안에서 확정되었음을 깨닫게 되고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볼 때 이미 주의 나라가 내 삶 가운데 임하였음을 보는 것, 시편 28편의 내용과 모든 상황 속에서의 찬양이 동일한 맥락 가운데 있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내 영혼이 확정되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내 삶에 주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역할은 지금도 내 삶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며 찬양하는 것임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 지내고 또한 이 찬양을 함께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묵상 질문인데요. 다윗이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를 경험한 것처럼 최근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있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댓글로 달아주셔서 나눌 때 더욱 풍성해지는 은혜를 함께 경험하고 누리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불확실함 가운데에서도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주십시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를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 그것을 믿음으로 바라볼 뿐 아니라 삶으로 경험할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